안녕하세요. 공시와 투자 키팩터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준 태린이 아빠입니다. 내용 보시고 도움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씨알비 지수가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유가도 오르고 있고, 그 다음에 석탄 가격도 오르고 있고, 이런 거를 고려하게 되면은 어, 엘엑스 인터내셔널이 지금 상품 가격 상승에 그래도 걸맞는 어, 주식인데다가, 그리고 배당도 한 이천육백 원 준다고 생각을 하면 주당 이제 뭐 사만 원 돈 된다고 하면 한 그래도 한 육 퍼센트 정도의 배당 수익률도 연말까지 어, 끌고 가면은 기대도 되고, 게다가 이제, 어, 니켈 광산을 이 인도네시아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터지면은 한번 valuation 재평가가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모멘텀들이 있어요. 사실 이제 이차전지 기업들 중에서 최근에 이제 주목받고 있는 것들은 이 upstream으로 가고 있는 뭐 포스코 홀딩스나 이런 원자, 원재료의 수직 계열화가 되어 있는 기업들을 선호하는데, 국내에 이제 이차전지 관련된 기업들을 자세히 보면 너무 이제 테슬라랑 비교해서 봤을 때 지금 현재 프리미엄을 너무 받고 있는 거 아니냐. 그나마 이제 엘지화학이나 이런 것들은 좀 덜 받고 있지만, 예를 들어 뭐 더블유씨피 이런 기업도 프리미엄 받는 구간에 있고, 뭐 삼아알미늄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 그리고 여기 프리미엄 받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절반 이상 넘어가면 프리미엄 받고 있는 거니까. 코스모 신소재, 뭐 대주전자재료, 요건 이제 또이또이 좀 수준이고, 그 다음에 엘엔에프도 볼까요? 엘엔에프도 지금 프리미엄 받고 있는 거예요. 테슬라 대비해서. 다 에코프로비엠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아예 그냥 다 뒤덮었어요. 에코프로는 말할 것도 없겠죠. 에코프로는 에코프로비엠보다 훨씬 프리미엄 받고 있으니까. 이게 상관관계가 낮은 게 아닙니다. 영 점 칠, 영 점 팔 이렇게 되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상관관계가 높은데 한 또이또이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지금 테슬라 대비해서 못 오른 것들을 뒤져보면, 야 이거 육불화인산 리튬 계속 빠지는 천보, 어? 그 다음에 야 이거 실적이 진짜 돌아서는 거 맞나? 그리고 전기 관련돼서 전기료나 이런 원, 원가 부분에서 좀 우려가 있는 솔루스 첨단 소재가 있고, 이번에 뭐 동박을 뭐 인수한다는 뭐 이런 이슈 때문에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나 에스케이씨 뭐 올라, 오르긴 했는데, 이 동박이 또 원가에 해당하는 게 전기 관련된 건데, 이거 야 이거 국내 유틸리티의 한국전력이 전기료를 올리, 올리게 되면은 얘네들 또 수익성에 또 타격받을 거 아니, 아닌가? 이런 걱정들이 있는 기업들은 그래도 이제 <laughs> 리스크가 있으니까 당연히 이제 테슬라 대비해서는 못 올랐어요. 천보나 이런 거 넣어보면은 상대적으로 못 올랐다. 그 다음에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도 상대적으로 못 올랐다. 뭐 에스케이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케이씨도 상대적으로 못 올랐다라고 나와 있어요. 이런 거 빼고는 나머지는 그냥 그 아예 프리미엄 영역이에요. 그러면 이제 고민해야 되는 게 투자자 입장에서는 테슬라를 사는 게 맞죠, 사실은.
테슬라가 오히려 덜 올랐으니까. 뭐 근데 지금 문제는 테슬라도 이 분기 대비해서 삼 분기 때는 뭐 공장도 이제 뭐 좀 정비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큐가 좀 준다, 이 분기 대비해서. 그 다음에 수익성도 많이 훼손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이 국내에 상대적으로 이제 프리미엄 받고 있는 이 소재 관련된 기업들이 뭐 아예 이제 이 색깔을 다 덮을 정도로 계속 프리미엄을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그 이게 프리미엄 영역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굳이 이제 사고 싶은 생각이 안 들고 오히려 상대적으로 못 오른 거에서 뭐 기회가 있지 않겠느냐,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방에 이제 최근에 이제 시장 트렌드가 upstream으로 이제 진출하는 기업들을 선호하는 것 같은데, 이게 이제 그 아시다시피 엘엑스 인터가 그 시장에서 봤을 때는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좀 따라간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어, 이 회사가 지금 현재 제가 기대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 결산 실적을 안내 공시를 보시게 되면은 이십팔 일 날 결산 실적을 공시를 해요. 거기에 이제 홈페이지에 뭐가 내용을 기재할 것이고, 뭐 con call을 하든 아니면 뭐 커뮤니케이션을 하겠죠, 투자자들이랑. 그때 이제 시장에서 기대하고 있는 건 이 회사가 지금 인도네시아에 그 엘지랑 같이 해가지고 컨소시엄 들어가가지고 인도네시아에서 광물이랑 이런 거를 체결하겠, 그 캐오는 걸 하겠다. 그리고 이제 광물 수급을 엘엑스 인터내셔널이 담당하겠다라고 하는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이 그림에 대한 언급이 그래도 이때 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칠월 이십팔일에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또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컨소시엄을 보게 되면 결국 이제 엘지화학이나 엘엑스, 그 엘엑스 인터내셔널이나 이런 데서도 이야기를 하겠죠. 그래서 이제 뭐 엘지화학 아마 질문들이 아마 다들 들어갈 거라고 생각해요. 그 너네 그 컨소시엄 해가지고 그 가는 거 언제 어떻게 될 것 같냐 고민해서 보면 이제 이게 여기는 이제 이십칠일 날, 이십칠일 날 이제 그 오후 두 시에 하니까 당장 이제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이십육일 날 찍고 있는데 내일 이제 오후 두 시에 어쩌면 엘지화학을 통해 가지고 야 이거 컨소시엄 이거 어떻게 되고 있니? 라고 누군가 질문을 해준다면 이 컨소시엄에 대해서 뭐 엘지화학이나 뭐 이야기를 좀 해줄 수 있는 어떤 상황이 아닐까. 또는 이제 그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여기도 기업 설명회를 하는데 여기서도 이십칠일 날 오전 열 시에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아마 질문이 들어오는 게 너네 광물 수급과 관련해서 컨소시엄 구성해가지고 인도네시아 가는 거 있는데 그거 어떻게 되고 있니? 라고 이제 질문을 할 가능성이 높고, 그 질문의 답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엘엑스 인터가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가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광물 채굴부터 셀 생산까지 value chain 구축하는데 엘엑스 인터는 이제 현지에서 니켈 광산한다라는 거예요.
재밌게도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게 이제 이십사 일인데 한국에서 인도네시아 전기차 시장 진출 위해 협력한다라고 이제 정치인들이 이제 막 갑자기 악수하는 사진이 막 올라옵니다. 보통 이제 정부가 숟가락 얹는 뭐 그런 그림인 것 같은 느낌인데, 정부가 숟가락을 얹고 난 다음에 정부가 이래 도와줬으니까 너네 민간 기업이 가능했다, 뭐 이런 이제 성과로 연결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냐, 이런 뭐 생각들이 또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엘엑스 인터는 그 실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업이익으로 보는 게 아니고 이 관계사에서 들어오는 지분법 이익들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세전이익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세전이익으로 봐야 되는데, 가장 이제 실적에 아직까지는 이제 어 비자원 영역에서의 이익 비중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이 자원과 관련된 이익 비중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게 되면 주요 제품, 이거, 이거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구나. 제가 지금 엘지, 엘엑스 인터내셔널로 다시 쳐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엘엑스 인터내셔널의 일단 일 분기 분기 보고서를 보게 되면 여기에 이제 그 이 석탄이랑 팜오일과 석유 가격 이런 것들을 이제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본인들의 그 실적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보게 되면 음 최근에 이제 이 트레이딩 이코노미에서 보게 되면 여기 원유가 최근 한 달 동안 십칠 퍼센트 올랐어요. 그리고 석탄도 한 육 점 칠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중국의 어떤 정책 영향으로 요쪽 관련해서 나-, 난방오일도 많이 올랐거든요. 이제 이쪽 관련해서 지금 상품 가격이 많이 반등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엘엑스 인터내셔널이 이제는 그래도 좀 유리한 상품 가격이 우상향하는 구간에서 이제 들고 있는 엘엑스 인터내셔널이 좀 유리한 구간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기대를 계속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팜오일도 최근에 좀 반등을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좀 체크를 해보면 지표가 뜨는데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팜오일이나 이런 것들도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제 세전이익이 점차 증가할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은 실적이 이제 우상향할 수 있는 그림에서 니켈 광산에 대한 기대감이 붙어 있다. 그러면 이제 고민스러운 게, 야, 이게 그 싼 거 맞냐? 이게 매년 이제 뭐 피비알 뭐 싼 거 이런 거 이제 피비알 기준으로는 뭐 싸겠지만 팜오일 좀 잘 안 뜨네요. 나중에 다, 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싼 거 맞냐 이런 고민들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어떻게 비교를 했냐면, 저는 이제 페어트레이딩 관점으로 이제 비교를 하니까 우선 국내에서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랑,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랑 엘엑스 인터내셔널은 극단적으로 엘엑스가 못 올랐다. 그건 당연한 거겠죠. 포스코는 훨씬 이제 그 upstream으로 많이 진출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최근에 상사 re-rating, 어? 워렌 버핏이 뭐 일본의 어떤 상사를 투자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사를 봐야 된다. 뭐 이런 이제 시장의 어떤 주장들이 많은데, 그 일본의 이제 대표적인 상사 회사 중에 하나가 이제 마루베니가 있습니다. 이 마루베니랑 사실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극단적으로 이제 괴리가 있었던 구간이 있었어요. 최근에는 아예 이 노란색을 다 뒤덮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이제 괴리가 여기서만 보더라도 그 오월 달만 하더라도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마루베니 대비해서 뭐 이게 한 이 점 육오, 육사였으면 한 요, 요, 요 정도 수준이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엄청나게 못 올랐던 구간의 어떤 기업이었는데, 이게 이제 어느 순간 중립까지 오더니, 저는 이제 중립까지 와서 팔아버렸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게 여기까지 프리미엄을 이제 받아버리는 어떤 상황들이 돼버렸는데, 그러고 나니까 이제 엘엑스 인터내셔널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사실 이제 엘엑스 인터내셔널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대비해서 뭔가 이제 upstream으로 진출하는 그런 그 탄력성이 좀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여기 이제 프리미엄 받는 구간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일본의 어떤 마루베니 대비해서 프리미엄 받는 구간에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도저히 이제 손이 안 나가다 보니 이제 엘엑스 인터내셔널을 좀 뒤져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었고, 이제 엘엑스 인터내셔널이 그래도 그 니켈 광산 관련된 모멘텀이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기대감이 있고, 이 마루베니랑 비교했을 때 엘엑스 인터내셔널도 상당히 이제 상관관계가 영 점 칠육으로 높은데, 지금 이제 지금 현재 이십육 일 날 주가 기준으로 보게 되면 상대적으로 극단적으로 지금 어, 덜 올라 있는 상태이다. 저는 이제 이게 뭐 엘엑스 인터내셔널이 마루베니보다 프리미엄 받아가지고 여기까지 노란색으로 된다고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 한 절반 정도, 절반 정도는 그래도 좀 쫓아가지 않겠느냐. 니켈 광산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현실화되면 쫓아가지 않겠느냐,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테슬라 대비해서 이차전지 관련된 기업들을 투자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럽게 프리미엄을 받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상사기업에서 upstream으로 가고 있고, 혹시 지금 이번 실적 발표 시즌에 어? 엘지, 엘지랑 지금 컨소시엄 하고 있는데, 이 컨소시엄 관련해서 이 니켈 광산에 대한 이슈가 그 이번 실적 발표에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실적 발표를 할 때나, 또는 엘지화학이 실적 발표를 할 때나, 또는 엘엑스 인터내셔널이 실적 발표할 때나 이제 시장에서 질문들에 대해서 답이 나오면서 뭐야 엘엑스 인터내셔널 바로 봐야겠네, 이런 이제 이벤트를 좀 기대해 볼 만하지 않나. 만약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뭐 그래도 뭐 배당 뭐 육 퍼센트 정도는 기대할 법만 하고, 상품 가격이 그래도 뭐 반등을 하고 있으니까 뭐 그래도 뭐 괜찮겠지, 이런 이제 뭐 투자 그 생각을 이제 가지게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가 뭐 시장에서는 뭐 올해 하반기에는 그래도 니켈 광산에 대한 이슈 나온다고 했으니까 이번에 이제 실적 발표할 때 기업들이 뭐 컨소시엄 관련해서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일정들을 발표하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나오면 thank you고 못 나와도 상품 가격 올라가고 있고 하니까 나쁘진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어차피 올해 하반기까지는 이 광물 채굴이나 이런 컨소시엄 관련된 성과가 나오지 않겠느냐. 그리고 이거 이상하게 이제 정부 <laughs> 관계자들이 이제 악수 나누는 거 보니까 올해 하반기에 어, 니켈 광산 하긴 할 것 같다. 뭐 이런 이제 어떤 뭐 저만의 어떤 생각이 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